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 병 열고요. 마가 올라가고 마가 올라가고 중앙 병을 엽니다. 차를 달라 그래서 차 피하고요. 상이 올라가고 차가 한 칸 옆으로 피합니다. 포가 넘고 포가 넘고요. 상이 올라가지고 마가 이렇게 올라가서 뭐 양득을 하겠다 이겁니다. 마가 올라갔고요. 상으로 잡고 잡을 때 마로 잡으면 마로 잡지만 차까지 있기 때문에 양득이 됩니다. 잡고 잡고요. 잡습니다. 상이 올라왔는데 실수입니다. 이건. 왜냐하면 차가 그냥 잡습니다. 마가 올라온 다음에 상이 올라왔어야 되는데 견마를 차고요. 포가 말을 잡고 잡을 때 상을 잡으면 좋은데 차가 있어서 불가능합니다. 차가 가서요. 상이 올라가서 살을 하나 잡겠다. 근데 그냥 상을 잡습니다. 차를 잡고 차를 잡고 차가 그냥 잡히면서 장기가 마무리가 사실상 됩니다. 포로 잡았을 때 잡고요. 올렸지만 포가 돌아올 수 있고 조를 달라고 했을 때 붙이면은 막아가서 어디든 잡을 수 있습니다. 잡고 장군에 조를 달라고 해서 피할 수가 없습니다. 졸이. 여기에서 졸이 옆으로 피하면요. 포장을 부르고 포가 그냥 잡힙니다. 뭐 그렇지 않아도 이 포를 살릴 방법은 별로 없어 보이긴 합니다. 이때 그냥 조를 잡아주고요. 포가 넘었고 포가 넘어올 때 차로 포를 잡고 포로 사를 잡으면서 점수로 장기를 마무리합니다. 왕은 0점이고요. 사는 3점, 포는 7점, 10점입니다. 저는 병만 해도 10점이기 때문에 점수 차이가 그만큼 나고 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